예, 너무 더워서 얼음 마사지 해주고 있습니다.
시원하지?
얼음을 나눠서 야옹이들에게 얼음을 나눠서 주려고요.
응? 먹어봐.
<gasps> 먹는다고?
먹어봐, 이거. 먹어봐. 먹어봐. 먹어봐, 괜찮아, 먹어봐.
<laughs>
시원해.
시원하지? 근데 창문을 활짝 여니까 좀 덜 덥지?
응.
그지? 응.
이렇게 얼음 마사지 해줘도 되나? 좀 시원하려나, 이렇게 해주면?
조금만 해줘.
응, 이거, 이거.
이렇게 큰 데 담아줘야 되나? 아니면 여기 요런 데 담아주면 이게 더 차가워지죠, 이게?
응.
이렇게 철 그릇에다가, 스테인리스 그릇에다가 얼음을 담아서 옆에 끼고 있게 해주자.
응.
자, 토실아, 이거 대고 있으면 시원할 거야.
응, 되고 있어, 여기 이렇게. 되고 있어.
<laughs>
응. 되고 있어.
응. 시원하지? 가버리네?
이거를?
<laughs> 너무 차가운가?
음.
거기 자기 옆에 앉아있으라고. 한솔아. 어이구, 한솔이 왜 저러고 있어? 얼음을 줄게, 너도. 자, 얼음, 한솔아, 얼음. 얼음 해봐, 얼음. 어디가? 얼음, 얼음, 얼음 되면 시원해, 한솔아. 자, 이거 대고 있어. 시원하게. 응.